오늘은요, 하나님의 은혜는 다 알 수 있지만 네 가지의 은혜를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 성을 중건한 후에 왕과 약속대로 다시 바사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왕의 재가를 얻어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가 없는 사이에 갖가지 문제가 야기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참패했던 산발랏과 도비야가 다시 집안을 확보하였습니다. 안식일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이방인과의 통혼 문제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위반자들을 엄하게 다스렸, 다스렸으며 과감하게 개혁을 한 내용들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 세운 율법 준수의 언약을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실행된 것이 이방인들과의 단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본래 순수한 혈통에 따른 공동체는 아니었지만 포로 시기를 겪고 난 다음부터 신앙의 순수한, 순수한 혈통에 따른 공동체는 아니었지만 포로 시기를 갖고 난 다음부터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나가기에 위해서는요, 무엇보다도 혈통의 순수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지도자요 유다 지역의 총독이었던 느헤미야가 바사로 돌아간 사이 성전을 중심으로 엄청난 부패가 빚어졌습니다. 바사에서 돌아온 느헤미야는 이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들을 몰아내며 성전을 새롭게 정비하는 결단성을 보였습니다. 성벽 봉헌식 때에 레위인들은 레위인들을 위한 십일조가 규정되고 확립되었지만은 지도자 느헤미야가 바사에 돌아간 사이 십일조는 거의 드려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생계를 십일조에 의존하며 성전에서 봉사했던 레위인들이 성전을 버리고 도망하는 사태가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생각해 볼 말씀은요, 네 가지의 은혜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는요, 느헤미야는요, 유대 백성들을 종들은 종교적 부흥을, 부흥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무척 노력했다는 사실입니다. 종교적 부흥을 추구하는 자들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음식을 먹는 사람은 음식 담는 식기를 소중히 다루고 나무 그릇에 쉼, 나무 그늘에 쉼을 얻는 사람은요, 그 나무 가지를 꺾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그늘 아래 살며 하나님 위로함에 사는 성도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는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선한 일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진정 충직한 자로 인정받고 기억되고 있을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첫째 은혜는요, 중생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다 부모님을 통해서야만 세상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예수님의 은혜로 영적으로 출생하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이 은혜는요, 내가 힘쓸 것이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요. 이 둘이 합할, 합할 때에 중생의 은혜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런던에 사는 두 사람이 런던 교회에 서서 하루 종일 지나가는 사람에게 백 파운드짜리 금화를 나눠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 중에 겨우 두 사람만이 그것을 받아가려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이 어찌 런던교를 지나가는 사람뿐이었겠습니까? 세상에는요, 하나님께서 온 인류에게 주신 크신 선물, 곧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거저 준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금은보화를 준다 할지라도 거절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이런 것이 안타깝지 않아요. 우리가 전도해 보면요, 아직 나는 생각이 없어요. 아직 나는 하나님 믿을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환자들을 많이 만나보면은요, 내가 여태까지 살다가 하나님 믿지 않고 살다가 아프다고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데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에게 뭐를 해줘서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성장시켜준 건 아니잖아요. 부모이기 때문에 무제한 베푸는 나무예요. 그렇듯이 우리 하나님도 모든 백성에게 베풀어 주는 것인데요. 첫째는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또 공기나 모든 물은요, 우리가 수도세를 내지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거저 주셨어요. 먼저도 얘기했지만 우리 여기 기도원 자리는요, 지하수를 파서 수도로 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계속 물이 안 나오니까 비가 안 오고 눈이 안 오고 그러기 때문에 물이 달린다는 거예요. 모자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 허가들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수년 만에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왔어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들이라는 것을 또 한 번 저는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중에 첫 번째는요, 중생의 은혜예요. 감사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둘째는요, 헌신의 은혜입니다. 허락하신 이 몸을 중심으로 내가 주신 재주, 시간, 물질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헌신의 은혜가 없는 자는 언제 어디, 어디서나 중심의 축이 되지 못하고 변두리에 빈둥빈둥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게 성경에도요, 젊었을 때 힘 다하라고 했어요. 저도 뭐 이런 얘기하기는 좀 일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십 대, 오십 대가 정말 열정적으로 하나님 일도 많이 했고요, 충성도 많이 했고 기도도 힘차게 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이렇게 먹고 보니까요, 헐레도 힘이 들어요. 오늘도 내 말이 울리는 것 같아요. 내 자신이. 어제부터 일을 좀 했더니 그래요. 식초를 이제 걸르느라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건강할 때 내가 재주 있는 것, 없는 것을 하나님은 허라는 건 아니에요. 있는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충성하고 봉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가장 좋은 나이라는 글을 제가 어, 발췌했는데요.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나이는 언제일까? 어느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열두 명의 방청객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어린 소녀가 대답했는데요. 두 사, 두 달 된 아기 때예요. 모두가 가까이에서 보살펴 주잖아요. 그리고 모두가 사랑해주고 관심도 보여주니까요. 또 다른 어린이가 대답했다고 합니다. 세 살이에요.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고 하루 종일 놀 수 있잖아요. 십 대 청소년이 말했습니다. 열여덟 살입니다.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자동차를 몰고 어디든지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달려가도 되니까요. 성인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스물다섯 살이 제일 좋은 나이죠. 혈기왕성한 나이니까요. 마흔세 살인 그는 이제 나지막한 고개를 오를 때조차 숨이 가쁘다. 스물다섯 살 때는요, 한밤중까지 일을 해도 아무 이상이 없었지만 지금은 저녁 아홉 시만 되면 잠이 쏟아진다고 덧붙였습니다. 어떤 이는 마흔이 인생이 정점이고 활기도 남아있어 가장 좋은 때라고 했습니다. 어느 숙녀는 쉰다섯 살, 다섯이 되면 자식을 부양하는 책임감에서 놓여나 인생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좋은, 좋은 나이라고 했습니다. 예순다섯 살 좋다는 남자는 그 나이에 직장에서 은퇴한 다음 인생을 편안하게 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방청객 가운데 대답을 하지 않는 사람은 가장 나이가 많은 할머니 한 사람뿐이었다고 합니다. 그 할머니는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주의 깊게 듣고는요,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모든 나이가 다 좋은 나이지요. 여러분 지금 자기 나이가 주는 즐거움을 마음껏 즐기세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요, 사십 대가 제일 좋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때 열심히 기도하고 산에 다니면서 기도하고 앉으면 기도하고 먹는 것도 잘 먹었기 때문에 힘이 있으니까 기도에도 힘이 들어있어요. 근데 지금은요, 늙어서 내가 힘껏 하려고 해도 배 힘이 없어요.
저는 요즘에 방송도 그 깨달은 것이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에게요, 우리 물건을 물어봐요. 얼마예요? 그래서 저희네는 육 년, 칠 년 이상 된 것 이십오 불에 팝니다. 다른 데는 이십 불이라는데요. 그런데 지난 몇 년 됐대요? 일 년 됐대요. 일 년 됐으면 설탕물이 많아요. 당분이 높아요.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사 먹는 것이니까 오 불 더 주더라도 좋은 것으로 드세요. 이거는 내 것이 좋다라고는 안 해요. 그렇지만 드셔보시면 증명을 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요즘에 티비를 잠깐 보는 동안에 분유 사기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왜 분유를 사기칠까 그랬더니요, 그 인터넷에 싸게 판다고 해서 거기다 오다를 했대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요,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는요, 싼 거 싼 거 찾지 마세요. 진실하고 좋은 것을 찾으세요. 그래서 식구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주세요. 그 어린아이들에게 무엇을 타줘도 먹기는 먹어요. 그렇지만 그 어린, 어린아이에게 좋은 것으로 주려고 노력하세요. 싼 거 살려고 하다가 사기 당하지 마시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마음을 올바로 갖고요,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요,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의 은혜는요, 전도의 은혜입니다. 오순절에 백이십 명이 성령을 받은 다음에 베드로 한 사람만 오순절에 설교를 했지만 그 다음 기록에 백이십 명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의 증거, 증거, 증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전도할 수 있는 은혜까지 우리가 받아야 과연 참된 예수의 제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하세요. 전도 안 하면요, 눈물로 기도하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강권해서 그분을 하나님 앞으로 불러다 놓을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요, 전도를 참 못했어요. 전도하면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내가 한마디 뭐 어느 저기 저 술좌석에 전도를 하러 갔는데요. 내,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한마디 물어보겠습니다. 성경에 어디 술 먹지 말라겠어요? 술 취하지 말라겠죠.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성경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술 마시지 말라고 하는 성경을 좀 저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요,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삼, 이십삼 장 보세요. 술은 입에도 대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십삼 장, 이십삼 장인가 이십사 장인가.
그 안에 있어요. 술은 보지도 말래요. 흥덩거리는 것이고요, 흔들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성경을 알아야 전도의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공부를 하라니까 뭐 어디 어디 뭐 성경 공부한다고 쫓아다니는 성도들이 있는데요, 백 퍼센트 그분들은 잘못된 거예요. 또 다른 교인들을 불러서 성경 공부 가르치는 목사님도 잘못됐어요. 남의 주머니 것 내 주머니다 갖다 옮겨놓는 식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공부는요 본교회 당회장 목사님에게서만 성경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성경을 직접 자기가 보시면서 깨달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이단들이 모여놓고 성경 공부하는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빠져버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성경 공부는요, 내 교회 안에서 하지 않는 성경 공부는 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성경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성경 놓고 기도하시고 그 말씀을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에 딱딱 와서 닿는 구절이 있어요. 그 말씀 구절을 잡고 기도해 보세요. 그리하면요, 그 말씀이 나에게 주어진 응답이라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깨닫고 성경을 내 것으로 만드는 다음에 전도하러 가서 전도하면요, 그때 필요 적절하게 말씀이 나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그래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내가 목사가 되려고 신학 공부한 것은 아니고요, 전도할 때 성경을 잘 해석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되다 보니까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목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나더러 대번에 너 목사의 길을 가라 그러면 저는 죽어도 안 했을 거예요. 나 같은 것이 무슨 목회예요, 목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을 알고 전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능력을 주시고 보니까 아, 내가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순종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의 은혜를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화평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알 것은 형제 사이에 멀어지면 그리스도와 멀어집니다. 따라서 그리스도께 가까이 가면 형제와 형제 사이도 가까워집니다. 이처럼 은혜를 받기 위해서 먼저 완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축복하여 주십니다. 이 네 가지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에 차고 넘쳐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평의 은혜라는 것은요, 어디 가든지 내가 뭉칠 수 있어야 돼요.
하나가 되어져야 돼요. 저기서 네 분, 다섯 분 이야기하는데 내가 그곳을 가까이 가면 서로 헤어진다라면요, 내가 잘못된 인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융합을 잘 이루는 성도가 화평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도 보면요, 당파가 있어요. 파가 져져 있어요. 그랬다라면 절대적으로 잘못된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교회에서 성탄절 축하 뭐 등을 키워놓고 성탄절 뭐 추리도 해놓고 그러는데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요, 화평케 하는 자. 그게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어느 곳을 가더라도요, 화평하게 하세요. 어떤 분들은 이제 가정, 가정이 불화가 있어요. 불화가 있어서 아, 남편을 미워하고 아내를 미워해요. 그럼 남편 얘기를 들으면 아내가 어찌 그런 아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아내를 좀 보내 데리고 오세요. 아내를 데리고 와서 아내 이야기를 들으면요, 그 남자가 어찌 그런 남자가 있을까? 나는 도무지 상상을 초월하는 남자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분이 똑같이 불러요. 불러서 내가 이야기를 다 들었는데요. 남편 말을 들었을 때는 아내가 잘못됐고, 아내 말을 잘못했을 때는 남편, 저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남편이 잘못됐다고 저는 판단이 드는데요. 여기서 제가 분명히 판단을 내리자면요, 두 분이 오십 퍼센트씩 잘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아내가 내 생각대로 될 수 있도록 한다라면요, 내가 먼저 바꾸세요. 나를 먼저 생각을 바꾸시고요, 언투를 바꾸세요. 말투를. 저도 말투가, 언어투가 퉁명스럽고 굉장히 듣기 안 좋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고치려고 저도 지금도 노력합니다. 아, 이럴 필요는 없는데 내가 왜 이럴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얘기해봐서 서로 붙잡고 잘못된 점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면요, 두 분이 다 울어요. 울을 때 서로 손을 붙잡아 주세요. 그러면 서로가 통회하고 회개하고 자복해서 그 가정은 화평케 됩니다.
저는 웬만하면 이혼하는, 이혼하라는 부분은 없어요. 사람이 서로 안 바뀌었기 때문에 이혼하게 되는 거고요. 사람이 서로 자기 주관만 내세우니까 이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혼하라고 하나님은 연결시켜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남편에게 문제가 있다라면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시고 내가 먼저 바꿔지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내가 먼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벌써 남편은, 벌써 아내는 바뀌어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이 네 가지의 은혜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슨 은혜요? 중생의 은혜, 헌신의 은혜, 전도의 은혜, 화평의 은혜입니다. 이 네 가지를 꼭 마음판에 새겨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